아내의 첫 제사. 배상기. 8월의 뜨거운 태양은 속도 모르고 여름을 후리더니 상년의 아픔을 낳습니다. 1년의 등 뒤에 빈걸음 소리 없고 발자국 하나 오고 가지 못하나니 어인 일인지요. 불던 바람 멈춘 자리에 1년의 고뇌가 쌓여 가는 곳마다 당신 모습 살아 돌아오고 소리는 모든 이 생각 속에 살아와 가슴속 가슴속 깊이 눈물로 잠들곤 합니다. 이제 나는 길 떠난 지 오랜 세월 중에 그 1년을 어찌 살아야 할까 생각도 했지만 딸 자식 하나 키워 부모의 지팡이 되려 하니 눈물이 앞을 가립니다. 365일 오늘 낯선 순간이 촛불을 밝히고 우린 그렇게 모여 앉아 낯선 풍경 하나 눈에 담고 큰손자 울음소리에 허리 굽혀 당신이 먼 길 마다하고 여기에 함께 있음을 이제 알았소. 한 걸음에 달려왔으리라. 하고 싶은 말도 보고 싶은 마음도 기약할 수 없는 영혼. 대문 밖 가는 길 어찌 가시겠소.
당신 손잡고 흔적 보따리 가슴 가득 보듬어 당신 가는 길 같이 가고 같이 오면 좋으련만 그날을 그날을 생각하며 먼 발치에서 먼 길 떠나는 당신과 함께 할 수 없음을 눈 감고 소리 없이 흐느낍니다.